어, 굉장히 프로페셔널한 탐사보도 피디이자 팀장이고요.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꽃 같은 세상을 믿는 어, 팀장이에요. 그러기 위해서는 어, 나쁜 놈들이 더 나쁜 짓을 하지 못하도록 나쁜 놈들부터 내가 먼저 구제하겠다라는 재미있는 인물이고요. 어, 직업적인 어떤 소명의식이나 프로페셔널함이 있지만 그럼에도 인간적으로는 굉장히 허술하고 빈틈이 많고 또 약한 점도 있는, 그래서 굉장히 애정이 가는 인물입니다.
음, 이 캐릭터를 표현하기 위해서 어떤 부분을 가장 좀 고민을 하셨나요?
네. 어, 가장 이제 고민을 했던 부분은 어, 실제 이제 캐릭터를 구축하는 데 있어서는 제가 감독님하고도 상의를 하면서 많이 했었고요. 어, 제일 중요한 건 이 오소룡이라는 사람의 직업적 내공이 제대로 어, 전달될 수 있게 어떤 것들을 제가 조금 더 면밀히 준비하고 디테일하게 보여줘야 되는지를 끊임없이 고민을 했던 것 같고요.
음,
그리고 어, 저희 드라마의 가장 큰 장점이기도 하고 그게 또 캐릭터들마다 요소 요소에 있기는 한데 어, 이렇게 전반적인 어떤 진정성과 위트의 밸런스, 변주 이런 것들을 어떻게 유지하고 어, 또 이렇게 어, 선보일 것인가, 그 부분에 대해서 어, 계속해서 좀 어, 감각적인 지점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면서 했던 것 같아요.
음. 진정성과 위트를 굉장히 이분하게 표현을 하신 거죠. 청룡의 여신이기도 하셨고 W라든지 플러스 U 이런 그 프로그램 진행이 이번에 좀 도움이 됐을까요? 어땠습니까?
아, 어, 진행을 세 가지나 했네요. 예, 실제 그 시사 교양 프로그램을 짧지만 진행을 했던 게 도움이 조금은 됐던 것 같아요.
음. 음.
근데 이제 어, 엠씨 소룡으로서의 모습도 있지만 어, 주된 어, 모습은 피디로서, 팀장으로서 현장에서 어, 사건의 팩트를 파헤치고 진실을 파헤치는 어, 요소가 훨씬 더 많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실제로 직간접적으로 시사 교양 쪽에 계신 분들, 탐사보도 하시는 분들의 자문을 좀 많이 받았어요. 그리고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도움이 어, 됐던 것 같아요. 네.
네.